2025년 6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별자리 운세 물병자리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갑니다. 과거보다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먼저 다가가 관계 개선을 시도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물고기자리 막판에 난관이 생길 수 있으나 도움의 손길이 있습니다. 마지막 정성을 다해 일에 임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USB 양자리 사기가 충천하지만 자만은 금물입니다. 오만하지 않도록 주변을 살피세요. 행운의 아이템 전시회 티켓 황소자리 어려움 속에 경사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주변 귀인을 믿고 강인하게 나아가세요. 행운의 아이템 인스턴트 커피 쌍둥이자리 겸손하게 주변 배려하면 귀인이 나타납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성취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가죽 벨트 게자리 막히던 일이 풀리며 인연도 찾아옵니다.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 행운의 아이템 외장하드 사자자리 만사가 뜻대로 풀리는 하루입니다. 자신있게 업무에 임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냉장고 처녀자리 복잡한 일이 얽히지만 주변의 귀인이 도와줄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함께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학교 노트 천칭자리 물질적 손해가 있을 수 있으나 전화위복의 기회가 됩니다. 큰 그림을 보고 대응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귀걸이 전갈자리 불안한 시기이지만 점차 맑아집니다. 꾸준히 맡은 일을 해나가세요. 행운의 아이템 동전 사수자리 운이 상승 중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임하면 성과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아이템 온도계 염소자리 새로운 진로의 조짐이 보입니다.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윗사람의 조언을 받으세요. 행운의 아이템 저울 오늘도 당신에게 꼭 맞는 긍정의 에너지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